오케이, 초등 독서논술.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 시간은요, 주제활동 시간이에요. 주제활동 시간에는요, 효라는 커다란 주제를 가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접하면서 우리 친구들의 생각을 나눠볼 거예요. 자, 진짜 효가 뭔지 효의 의미를 생각해보는 시간 지금부터 갖도록 할게요. 이 시간은 생각 활짝 시간이니까 우리 친구들이 효에 대한 생각을 활짝 열어봐야겠죠? 자, 무엇을 통해 열어볼까요? 만화를 보면서 그러도록 해요. 안녕? 안녕, 재민아. 너 성민이의 기사를 봤니? 부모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멋지더라. 자, 두 친구가 만나서 효행상을 받은 성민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너도 엄마 아빠 하시는 일 많이 도와드리잖아. 자, 남자친구가 여자친구를 칭찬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여자친구가 내가 뭘, 나도 성민이처럼 항상 부모님을 위하는 마음을 가져야겠어 라고 말하네요. 자, 두 친구가 부모님을 위하는 마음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게 성민이의 천사표구나. 카네이션보다 더 예쁘다. 그걸 붙이면 부모님의 주름이 확 펴질 것 같아 라고 여자친구가 말을 했더니 남자친구가 정말 그럴까? 내 부모님도 널 보면 주름이 펴질 것 같은데 라면서 이야기하네요. 오늘 만나서 반가웠어. 나도 성민이처럼 부모님께 효도하는 아들이 될 거야. 그래, 우리 부모님께 자랑스러운 아들, 딸이 되자 라고 얘기를 하며 헤어지고 있어요. 자, 두 친구가 만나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요. 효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번 시간은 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봐야 한다는 거 알 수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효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생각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이번 생각 주렁주렁 시간에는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해봐야 할 글들이 세 가지나 돼요. 모두 효와 관련된 글들인데요. 각 글에서 효가 무엇인지 그 의미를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이야기부터 살필까요? 자, 첫 번째 이야기는요, 효는 부모님께 정성을 다하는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글을 살펴볼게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화려한 불빛이 가득한 서울, 행복한 사람들 사이에서 떡볶이와 김밥을 팔아가며 밝게 살아가는 부부가 있었습니다.
부부가 사는 곳은 어두컴컴하고 길이 가파른 산동네입니다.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부부가 매일 하는 일이 있습니다. 남편은 돈이 아무리 궁해도 매일 시장에 가서 생선이며 고기를 사날랐습니다. 동네에서 제일 가는 부자였던 그의 집은 어머니가 친구에게 사기를 당하여 하루 종일 방 안에 누워 지냈는데 치매까지 걸려 정신이 오락가락해 항상 밥만 찾았습니다. 그 속을 알리 없는 산동네 사람들은 날마다 힘들게 번 돈으로 고기며 생선을 사들이는 그를 두고 분수를 모르는 사람이라며 비웃었습니다. 그의 아내는 오늘도 밥상을 두 개씩 차립니다. 쌀밥에는 생선까지 올라앉은 진수성찬과 팔다 남은 떡볶이와 김밥이 전부인 가난한 밥상 말입니다. 상을 다 차리자 그가 만난 쌀밥상을 들고 안방으로 들어갑니다. 애비야, 밥 줘. 배고파. 밥 안 줘? 늙은이 굶겨 죽이네. 어머니는 아들에게 매달리며 애원하듯 말합니다. 아들은 생선살을 발라주며 밥상 앞에 앉아 식사를 거듭니다. 아내와 그는 고된 일을 마친 후에 팔다 남은 떡볶이와 김밥으로 끼니를 해결하면서 말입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 그에겐 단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어머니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고된 하루를 마친 부부의 두 손에는 생선과 고기가 든 봉지가 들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이야기를 살펴봤는데요. 내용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한 가난한 부부가 치매에 걸리신 어머니를 모시기 위해서 힘들지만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어머니를 모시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자, 그러면은요, 우리 문제를 통해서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 무엇인가 하면은요. 자, 부부는 가난하도 어머니께 쌀밥, 고기 반찬을 해드린 이유는 무엇인가요? 라고 물었어요. 자, 일단 어머님께, 치매 걸리신 어머님께 좋은 음식, 아주 정성이 담긴 음식을 해드리고 싶은 그 마음 때문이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다른 하나는 자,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어머님을 모셔야지만 하는 이유는 바로 어머니가 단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이었겠죠. 자, 이러한 마음을 우리가 읽었었던 천사표의 성민이와 비교를 해보면 공통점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성민이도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부모님을 감싸드리고 누명을 벗겨드렸잖아요. 자, 그 내용을 생각해 본다면 이 두 부부의 자세와 성민이의 자세가 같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요, 우리 두 번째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두 번째 이야기는요. 자, 부귀영화로도 살 수 없는 마음이라는 글이네요.
자, 이 글에는요, 우리 친구들 다 읽었겠지만 세 딸이 나와요. 자, 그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보면, 자, 한 부자가 살고 있었어요. 자, 부자에게는 세 딸들이 있었는데 그 딸들은 서로가 더 효녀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지만 아버님에게 진짜로 그 효를 실천하지는 않았어요. 하루는 아버님께서 바지를 줄여달라고 맡겼는데 딸들이 미루고 미룬 끝에 아무도 바지를 고치지 않았어요. 자, 그걸 알고 아버님께서는 아, 나의 딸들이 거짓으로만 효를 했구나라고 생각하면서 한숨을 내쉬었다 라고 되어 있는 내용이었어요. 자, 이 글을 통해서도요, 우리가 문제를 살펴볼 수가 있어요. 자, 어떤 문제인가 하면은요. 이런 문제예요. 자, 부자가 세 딸의 모습을 보고 한숨을 내쉰 이유는 무엇인가요? 라고 묻는데요. 자, 일단 딸들의 효가 거짓이란 걸 알았기 때문이다 라고 적는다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이야기를 바탕으로 성민이의 문제와 연결시켜 볼까요? 두 번째 문제는요. 자, 천사표에서의 성민이와 이 글의 세 딸들의 행동을 비교해보고 성민이의 행동이 훌륭한 이유를 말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친구들, 이 세 딸들의 행동은 어땠어요? 그래요. 부자인 아버지의 재산을 탐해서 거짓으로 효도를 했어요. 하지만 성민이의 부모님들은 가난한 살림을 꾸려나가고 계셨고요. 거기다가 말씀도 못하시는 장애인이에요. 하지만 성민이는 그런 부모님을 원망하거나 탓하지 않았고 자기의 마음을 다해서 부모님을 보호해드리고 모셨어요. 자, 이런 걸 생각한다면 딸들의 효는 거짓된 효이지만 우리 성민이의 효는 참되고 진정한 효다라고 정리를 하면 두 번째 이야기에 담겨있는 효도의 의미를 우리 친구들이 살펴볼 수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남은 세 번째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이야기는요. 효도란 부모님의 마음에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다 라는 글이에요. 자, 이 글은요. 자, 아르헨티나에 가서 축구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김귀현 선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자, 김귀현 선수의 부모님은요. 자, 청각장애인이시죠. 자, 그럼 부모님과 지금 누이 4명과 함께 한 섬에서 살고 계신데 축구를 잘하는 귀현 선수는 아르헨티나에 축구 유학을 가게 됐어요. 자, 축구를 너무 잘하는 모습을 보고 감독 눈에 띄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김규현 선수가 가장 부러워하는 것은 같이 유학와 있는 친구들이 전화로 부모님께 어리광을 부리는 모습이었어요.
왜요? 청각장애이신 그 김규현 선수의 부모님께서는 이야기를 들을 수가 없으니까 부모님과 멀리 떨어져 있으면서 김규현 선수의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전달될 수가 없기 때문이었겠죠. 하지만 김규현 선수는요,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을 통해 부모님의 마음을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효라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죠. 자, 그러면 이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볼까요? 첫 번째 문제는요. 자, 김규현 선수는 부모님께 어떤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했나요? 라고 묻고 있어요. 자, 부모님께 자랑스럽고 그리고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아들이 되기 위해서 자기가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다 라는 답을 적으면 우리 친구들이 첫 번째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요, 두 번째 문제를 살펴볼까요? 두 번째 문제는 천사표의 성민이가 김규현 선수의 성민이와 김규현 선수와의 공통점은 무엇인가요? 라는 거네요. 자, 우리 계속해서 성민이 이야기도 같이 나누고 있는데요. 자, 두 사람 모두 어떤 공통점을 지녔나요? 그래요. 이런 공통점을 지녔죠? 자, 일단 자신이 할 수 있는 한 부모님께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김규현 선수는 멀리 떨어져 있지만 부모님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 성민이도 부모님이 억울한 누명을 썼을 때 나서서 도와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어려운 형편이지만 부모님을 자랑스럽게 여긴다라는 거예요. 자, 보통 힘들게 생활을 하다 보면은 왜 우리 부모님들은 이런 것도 못 해주실까 라면서 부모님을 원망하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김규현 선수와 성민이 모두 부모님에게 그런 원망의 마음은 갖지 않고 부모님이 나를 아껴주시고 고생하신다는 그 마음을 감사히 받아들이고 있잖아요. 그런 걸 통해서 이 두 선수의 공통점을 찾아볼 수 있어요. 자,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효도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효도의 의미를 모두 살펴볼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까요? 이번에는요, 천사표의 성민이와 김규현 선수에 대한 글을 읽고요. 이 글 속의 의미들을 살피면서 마지막으로 효에 대해서 꼼꼼하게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그러면 가지문 먼저 살펴볼게요. 그런데 저건 뭐냐? 그건 천사표예요. 천사표? 우리 엄마 아빠는요, 저 키우느라고 고생을 하셔서 눈썹 사이에 주름이 생기셨거든요. 그래서 천사처럼 주름이 펴지라고 제가 붙여드린 거예요. 사람들은 천사표라는 것을 보려고 기웃거렸고 성민이의 엄마 아빠는 자랑스러운 얼굴로 구경꾼들을 둘러봤어요. 자, 성민이가 천사표의 의미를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장면이었어요. 자, 그러면 나지문도 마저 살펴볼까요?
사실 어렸을 때는 정상적이지 못한 부모님을 원망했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어 외국 생활을 하면서 부모님의 소중함을 너무 절실히 느꼈답니다. 축구 유학을 온 다른 친구들이 전화로 부모님께 어리광 부리는 모습은 김군을 가장 힘들게 했다고 한다. 그의 부모님은 청각장애가 있기 때문에 목소리를 들을 수 없고 그래서 어린강을 부릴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럴 때마다 김군은 축구와 학업, 언어 습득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하지 않고 열심히 했고 지금의 아르헨티나 벨레스 사스필드 유소년 축구팀에서 주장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다. 부모님 앞에서 태극 마크를 가슴에 다는 자랑스러운 아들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김기현 선수는 오늘도 끊임없이 연습한다. 일기장 한 페이지를 노력이라는 펜으로 한자 한자 눌러쓰고 있는 김기현. 그의 행보가 기대된다. 자, 이렇게 해서요, 성민이의 이야기와 김기현 선수의 이야기를 모두 살펴봤어요. 자, 우리 두 친구 다 부모님을 위하는 마음이 정말 아주 예뻐요. 그런 두 친구의 마음을 바탕으로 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는요. 자, 글 가에서 성민이가 생각하는 진정한 효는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자, 성민이는요, 부모님의 이마 사이에 생긴 주름이 자기 때문에 고생하셔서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이마의 주름을 펴드리는 것이 효라고 생각했어요. 그 결과 뭘 만들었나요? 그래요. 천사표를 만들어서 이마에 붙여드렸죠. 자, 우리 성민이는요, 굉장히 예쁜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 두 번째 문제를 살펴볼까요? 두 번째 문제는요, 글 나에서 김기현 선수가 생각하는 효는 무엇인가요? 라고 묻고 있네요. 자, 김기현 선수는 어떻게 하고 싶다 그랬어요? 그래요. 태극마크를 달아서 그런 자랑스러운 모습을 부모님께 보여드리고 부모님이 행복해하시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했어요. 자, 이것이 바로 김기현 선수가 생각하는 부모님을 위한 효도의 마음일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두 친구들의 마음을 바탕으로 우리 친구들이 세 번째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어요. 세 번째 문제는요. 자, 부모님께 효를 실천하는 방법을 경험과 관련지어서 구체적으로 써보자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건 우리 친구들이 직접 겪은 것들을 모아서 답을 쓰면 될 텐데요. 선생님은 이런 답들을 준비해 봤어요. 자, 우선 어버이날이 아닐 때 종종 부모님께 편지를 써서 고마운 마음과 사랑의 마음을 전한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형제들끼리 싸우지 않고 서로 돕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런 모습도 부모님께서 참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매일 부모님의 어깨를 주물러 드린다 라는 거예요.
자, 선생님은요, 어렸을 때요, 부모님의 어깨를 자주 주물러 드렸는데요. 그때마다 정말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요, 선생님이 어른이 된 이후에도 부모님들과 많은 얘기를 나누는데요. 자, 부모님들께서는요, 우리 자녀들이 가서 많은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시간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나는 다 컸어 라면서 부모님과 이야기를 하지 않으려고 하고 방에서 혼자 있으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요. 부모님은 그럴 때마다 서운한 마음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다정하게 먼저 이야기하는 자세를 지니면 좋겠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효의 의미를 살펴봤고요. 우리 친구들 주제 활동을 모두 잘 마쳤으니까 기억 속에 오래 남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